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에스에스알 만드는 방법과 무과금이 에스알을 꼭 키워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마도사를 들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얘가 원래 에스알 캐릭이죠. 그런데 지금 이렇게 에스에스알 등급업을 했습니다. 자, 이런 거는 어떻게 등급업을 하냐? 지금 보시면 유노, 유노가 지금 에스알 등급이죠. 그리고 진급이란 게 있어요. 얘는 지금 다른 캐릭과 다르게 이 네이클로버가 꽉 차 있죠. 요런 캐릭을 보시면은 지금 진급이 아니라 rank up 이런 식으로 써 있잖아요. 자, rank up과 진급 이게 뭐가 다르냐? 자, rank up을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피스를 사용해서 이제 랭크를 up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rank up을 할 때는 이 고유 마도사 피스 요거를 사용하지 마세요. 요거는 이제 나중에 진급을 할 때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용 마도사 피스 요거를 사용해서 이제 rank up을 해주시면 되고요. 진급은 어떻게 하냐? 자, 이제 진급을 누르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유노 피스가 있죠. 그래서 요거를 사용해서 이제 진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진급 누르면은 이제 에스알에서 에스에스알이 돼요. 한 개밖에 필요가 없기 때문에 에스에스알은 쉽게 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에스에스알 진급 완료라고 써있죠. 자, 그래서 이제 레벨 육십을 찍으면 되고요. 또 rank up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rank up은 아까 말했다시피 공용 마도사 피스 요거를 사용해서 이제 rank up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요 캐릭 제가 rank up을 해볼게요. 자, 공용을 사용해서 이렇게 rank up을 해줬고요. 어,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하나가 올라갔죠. 자, 에스에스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하나 더 사용을 해볼게요. 하나 더 사용해서 이렇게 두 개 만들어줬고요. 어, 총 네 개까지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개, 어, 전부 다 만들었고 이제 또 진급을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유노 마도사 피스 두 개가 있으면은 유알 등급으로 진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한 개가 부족해서 못하고 있죠. 여기에 만약에 에스알 등급 맞는 피스 요게 있다면은 요거 대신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함부로 사용하시면 안 돼요. 캐릭터 피스는 이제 함부로 사용하시면 안 되고 공용 피스로만 rank up 해주시고 나중에 진급할 때 이 캐릭터 피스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과금 같은 경우는 에스알을 정말 필수로 키워줘야 합니다. 왜냐하면은 요런 아스타 캐릭 있잖아요. 요런 캐릭이 이제 rank up을 한다고 쳐요. 공용 마도사 피스로 이제 rank up을 했다. 그렇더라도 사실상 이 고유 마도사 피스를 얻기가 힘들기 때문에 에스에스알 같은 경우는 이제 등급업이 많이 힘듭니다. 그래서 이제 rank up이랑 진급업이 비교적 쉬운 에스알을 무과금이 좀 많이 키워줘야 되고요. 그렇다고 이제 에스에스알이 고유 마도사 피스 요거를 아예 못 얻는 건 아닙니다. 자, 여기 이제 들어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남은 피스 보상 요거를 통해서 또 얻을 수가 있긴 해요. 지금 애정도 사 레벨을 만들면은 요거를 얻을 수가 있죠. 그리고 뭐 육 레벨을 만든다, 팔 레벨을 만든다 이런 식으로 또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스토리를 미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 스토리에 꼭 필요한 캐릭터들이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이제 에스알 캐릭터도 많이 키워줘야 되고요. 어쨌든 블랙클로버 같은 경우는 필수 캐릭이 있어가지고 모든 캐릭터를 다 골고루 레벨업을 해주는 게 맞긴 해요.
그래서 고유 마도사 피스 말고 공용 마도사 피스 요런 게 있다면은 어, 바로바로 그냥 랭크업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도 일 티어 캐릭 위주로 이렇게 랭크업을 해주는 게 좋죠. 자, 여기서 이제 하나만 더 있으면은 유알 등급으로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등급을 올리면은 이런 식으로 아이템 장착칸이 더 늘어나요. 그래서 자동 장착을 눌러주신 다음에 이렇게 아이템을 더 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일단 무과금으로 육성하는데 이렇게 전부 다 에스에스알로 맞춘 상태이고요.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마도사 등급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